자, 가슴 설레는 시작이라고 쓰셨습니다. 올해 46세 주부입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대학 생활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유.
이야, 가정 형편 때문에 결혼 생활 때문에 여러 가지 핑계로 못했던 대학 공부 응원해 주세요. 했는데 어디 계세요?
아유. 아유.
와, 오!
그러면 지금 46세 우리 어머니께서는 올해 입시를 보시고 들어가신 겁니까?
아니요, 학교는 나가기가 힘들어가지고 예, 전문대 사이버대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럼 전공을 어떤 걸?
전공은 앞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노인 복지 쪽이 아무래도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서 노인 복지 쪽으로 전공을 하려고 신청했습니다.
이게 사실 대한민국의 주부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남편에 대한 사회복지사거든요. 새로운 것에 대한 어색함도 있고 두려움도 있는데, 근데 그 모든 것을 물리치고 공부하시겠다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거 있으세요?
살면서 일도 직장 생활도 하고 가정 생활도 하면서 자신감이 자꾸만 없어지는 것 같았어요. 제가 그냥 가정 생활에 만족하고 직장 생활에 만족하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보다는 또 다른 또 의미에서 공부를 또 시작을 하는 걸 두 딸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유, 네.
그래서 용기를 내서 했는데 응원 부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박수. 우리의 응원도 중요하지만 옆에 계신 네, 한 말씀 응원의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은 남편이 덤덤하게 얘기하면 아내가 우는데 우리 대구에서 오신 분은 아내는 덤덤하시고 남편은 계속 울먹울먹 하시는 건데 이게 갱년기 현상이기도 하거든요.
울먹울먹.
이게 또 한국의 아버님들이 이게 또 나이가 50이 넘으면 또 마음이 약해지시고 또 근데 저는 약해졌다기보단 그게 참 부드러워지셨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아버님 자꾸 그래도 눈물이 나는 거는 이제 콧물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자, 여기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진짜 다음부터 오지 마세요. 진짜 지금 너무 따뜻하게 가고 있는데 지금 콧물 얘기 나오고 정말 언니 너무하시네요. 근데 자꾸 눈물이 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어떤 겁니까, 아버님?
오늘의 어떤 이 소통 내용도 저와 어떤 흡사하다는 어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첫째, 또 이 사람이 이번에 이제 새롭게 시작하면서 이 사람과의 어떤 만남이 제 인생의 어떤 시작의 전환점이었다면 지금 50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서 사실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버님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50대 대한민국의 남자로서 우리 카메라 보시고 아버님이 <laughs> 아버님한테 영상 메시지 짧게 한번 보내시죠. 우리 카메라 보고요.
네, 상엽아, 열심히 살아왔고 앞만 보고 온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한 번씩 쉬어가면서 이젠 진정으로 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고 또한 이때까지 못했던 것, 하고 싶었던 것 하면서 가족을 위하면서 또는 지역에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위하면서 지는 남은 생을 가족과 함께 열심히 살아가길 바란다. 그동안에 수고했다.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아내분에게도 우리 사자로 시작하는 거, 여자들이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 있거든요. 사줄게 이런 거. 우리 사자로 시작하는 거 한마디 하세요. 우리 아내한테.
I love you.
<laughs>